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차만 소개하는 굿모닝 총각들 갱기범 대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도 제가 또 좋은 차만 골라서 또 골라서 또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바로 올뉴카니발. 자, 생각보다 <laughs> 차가 좋기 때문에 어, 가격대 천만 원 이하도 있습니다. 같이 한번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천만 원 초반대, 중반대까지 한번 이번 시간에 총 아홉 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날씨가 정말 덥죠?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카니발 빠른 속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은 여기로 전화주세요. 전액 할부랑 전국 탁송이랑 다 됩니다. 자, 혹시라도 중고차 필요하시면, 그리고 혹시라도 어, 또 괜히 또 엉뚱한 데 가셔서 또 똑같은 차를 백만 원 비싸게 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피해 보시는 분들 없었으면 좋겠고요. 자, 럭셔리 등급입니다. 구인승이고, 자, 십사만 킬로 십육 년식 첫 번째 차량이고 빠른 속도로 설명드릴게요. 어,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일단 삼백오십구 대라는 재고가 있어요. 구인승만. 올뉴카니발 정말 많은 재고가 현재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 소개하는 아홉 대는 가격이 싸고 좋아요. 한번 볼게요. 그렇다고 해서 막 파격적으로 싸고 좋고 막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 자, 럭셔리 등급이고 구백사십만 원인데 어, 이 차의 장점이 뭐가 좋냐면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짧아요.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싸죠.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매연은 칠 퍼센트 좋은 편이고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를 봤더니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사고는 없습니다. 양횡다 교체, 뭐 뒤에 엉덩이 판금, 도어 판금이 있는데 요거는 사고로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괜찮다는 거죠. 그리고 미세누유는 전혀 없음. 바로 이겁니다. 자, 구백만 원대니까 생각보다 가격은 저렴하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점은 좀, 그런 점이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실내도 괜찮은 편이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뒤에 열선, 약간의 좀 사용감은 좀 있죠. 아무래도. 자, 그래도 요 정도면은 좀 싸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 차량 첫 번째로 제가 먼저 추천 한번 드릴게요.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은 똑같은 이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 잠깐만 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지식은 세상 지식이 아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에요. 우리가 꼭 그 지식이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그렇고요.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으면 그냥 우리는 아무 쓸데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한순간에 망해도 왜 망했는지를 알지 못하죠. 우리의 삶의 목표가 이 땅이 아니라, 이 세상이 아니라 꼭 저 하늘의 천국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정말 진짜 기쁨을 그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꼭 하나님 말씀 꼭 들어보시고요. 믿는 자가 돼서 꼭 불의 심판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심판은 불의 심판입니다. 차량 설명드릴게요. 등급이 좋아요. 노블레스 등급이고 썬루프가 있는 타입입니다. 자, 썬루프가 있고 천오십구만 원, 이십만 삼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입니다. 가격이 싸죠. 자, 성능 점검 매연 팔 퍼센트, 렌트는 있습니다.
어, 그 대신 이 차는 교환이 전혀 없어요. 완벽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자, 미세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어, 좀 쓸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자, 사이드 스텝도 있죠. 차량 깨끗하고 견인고리가 있어요. 자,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고 around view까지 있어요. Around view, 뭐 파워 트렁크까지 다 있기 때문에 옵션 자체는 너무 훌륭하죠. 아직 상품화 중입니다. 자, 차는 어제 매입을 했어요. 상품화 중이고, 어, 상품화 끝나면 아마도, 어, 바로 판매되지 않을까 싶어요. 옵션이 좋기 때문에. 썬루프랑 around view, 파워 트렁크 중요한 옵션들이 있거든요. 자, 세 번째 차량을 보겠습니다. 하얀색이고, 음, 구인승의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자, 십삼만 킬로미터의 십육 년식입니다. 자, 팔월 달에 매입했어요. 자, 색상 너무 이쁘죠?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사이드 스텝도 있고, 자, 도어의 판금, 펜다의 판금 요거 있어요. 두 군데. 나머지는 없습니다. 매연 일 퍼센트, 렌트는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차도 한번 같이 한번 오시면 같이 한번, 어, 부담 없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있고 뒷좌석 이백이십 볼트 추가되었습니다. 자동문 있어요. 파워 트렁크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꽤나 쓸만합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있습니다. 자, 괜찮죠, 옵션. 이 차도 꼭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 어, 중요한 거는 이 차가, 어, 십삼, 어, 십삼만 킬로미터라는 거예요. 주행거리가 짧아요. 십삼만 킬로미터. 그리고 십육 년식이라는 겁니다. 연식도 좋고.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는 잠깐만요. 다음 차는 구백삼십만 원 하얀색입니다. 이 차는 어떨까요? 자, 하얀색이고 생각보다 외관 자체는 깔끔해요. 그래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럭셔리 등급이에요. 럭셔리고, 자, 구백삼십만 원, 십구만 킬로, 십육 년식입니다. 자, 십구만 킬로예요. 자, 사고는 없습니다. 뒤에 판금 하나 있고요. 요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매연은 팔 퍼센트예요. 팔 퍼센트. 렌트 없습니다. 자, 미세 누유는 전혀 없죠. 요거 좋아요. 전혀 없어요. 등속 조인트 불량이 하나 있는데 요건 저희가 수리 중이니까 저희가 다 해드릴게요. 나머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화질이 좀 안 좋죠. 화질이 좀 흐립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아 있고요. 자, 내비 있고요. 저희가 지금 경정비 중이고 또 상품화 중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잘 닦을게요. 구백삼십만 원. 어, 일단은 가격이 싸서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부담 없이. 다음 차입니다. 천이백육십만 원. 검정색이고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자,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어, 이 차의 특징은 연식이 좋은 편입니다. 연식이 무려 십팔 년식이에요. 천이백육십만 원이고. 자, 검정색이에요.
자, 검정색이고 또 실내도 좋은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 파워 트렁크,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갑니다. 자, 타이어도 좋아요. 그래서 이 차도 꼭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열선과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고요. 바로 이런 걸 사셔야 돼요. 엉뚱한 거 사시면 안 됩니다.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는 없음. 자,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에 판금 하나 있습니다. 판금 하나. 미세누유 없습니다. 요거 조, 괜찮죠? 요거 좋아요. 이런 차 사세요. 이런 차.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은 잠깐만. 요거는 팔백육십만 원. 요거는 사면 안 돼요. 왜냐면 어 그게 좀 많이 좀 애매합니다. 매연이 십이 퍼센트 나오니까 이런 거 사면 안 돼요. 지금 어, 이런 거는 사면 안 됩니다. 주-, 어, 매연이 너무 많이 나와요. 매연이. 매연이 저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넘어가면 조금 보기 싫더라고요. 요거 사지 마세요. 매연의 어, 냄새가 좀 날 수 있어요. 매연 냄새가. 다음 차입니다. 자, 구백구십만 원 럭셔리 등급 구인승입니다. 자, 십육만 킬로 십오 년식이에요. 자, 이 차는 어떨까요? 구매를 해도 될까요? 어, 아직 상품화 중이고 상품화는 안 끝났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는 거. 자, 키도 두 개 보관 중이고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그래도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어, 쓸만합니다. 자동문 그리고 내비게이션 썬루프 있어요. 광택 중입니다. 자, 사고는 없습니다. 매연도 삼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렌트 없습니다. 펜다의 단순 교환 하나, 나머지 없음, 미세누유 없음. 자, 이런 주차 좋죠. 오늘 본 차량 중에서 저는 이 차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옵션도 좋고요. 다음 차입니다. 자, 천이백오십만 원 프레스티지 디젤입니다. 자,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그리고 십팔 년식이에요. 이 차는 어떨까요? 옵션이 좋아요. 옵션이 around view가 있고요. 측후방 감지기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있고요. 썬루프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옵션이 생각, 어, 생각 이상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옵션 빨이 좀 좋습니다. 자, 성능 점검. 그리고 사고 교환이 전혀 없어요. 매연 팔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 없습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괜찮죠? 요거. 자, 깨끗해요. 일단 차가. 그래서 옵션 혹시 around view 필요하시면 요거, 썬루프도 필요하시면 요거, 요 차 사세요. 나쁘지 않아요. 다음 차입니다. 천삼백육십만 원. 자, 검정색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하는 차 중에서 이 차가 제일 비싸요. 디젤이고 프레스티지입니다. 일 인 신조고 십일만 킬로 십오 년식이에요. 자, 주행거리가 괜찮아요. 주행거리가. 성능 점검 매연 일 퍼센트 관리 잘했어요. 렌트 없습니다. 사고는 없습니다. 교환도 없어요. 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그래서 괜찮다니까요. 요거 좋습니다. 자, 실내도 좋은 편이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 자, 그리고 보시면 뭐 시트도 나쁘지 않거든요. 타이어도 요 정도면 뭐 괜찮고요. 자동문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자, 중요한 옵션 두 가지 있고, 경정비 이력서도 가지고 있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거는 이제 뭐 싸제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그래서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천삼백육십만 원이고 이 차도 같이 한번 꼭 추천을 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아홉 대 올뉴카니발 어, 소개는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 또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